이제 밥 먹고 카페 이쁜데 가고 싶어서 찾아왔는데 부산에서 거의 울산까지 온 것 같아.
꼬맹이가 저를 데리고 여기까지 왔네요.
<laughs> 꼬맹이. 저희가 초등학교 친구예요. 몇 년 됐지?
19년.
19년? 거의 20년 친구예요. 와, 진짜 시원하다. 추워.
맛있겠다. 먹고 싶다.
카메라 훔쳐간대, 지금. 아, 카메라가 아니라 스무스 훔쳐간대.
훔쳐가도 되나?
안 되지.
좀 나눠 쓰자.
입구입니다. 그래서 레드 합니다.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문이 안 열리는데? 아, 여기 아니야? <laughs> 여기예요. <laughs> 진짜 좋다. 와. 와. 아, 추워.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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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아, 너무 추워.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진짜 너무 춥다. 부산도 진짜 추워요. 부산도 진짜 추워. 부산도 진짜 추워.
그래.
여기 레모네이드 진짜 맛있는 것 같다.
레모네이드 니 뭐 시켰더라? 커피?
나 아메리카노.
와, 파도 봐. 서핑하고 싶다.
난 수영 못하는데.
완전 달아 보여.
단다. 단데 설탕까지 있으니까. 그게 너무 아쉽다.
오, 이 내 스타일 아닌데. 난리 났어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래서 오늘 악세사리 이쁜 거 촬영도 할 겸 오랜만에 보러 왔어요. 악세사리 소개 좀 해드릴까요? <laughs>
저기인데? 가져와. 뭐가 진짜 많아요.
나도 이런 거 화려한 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 친구도 화려한 거 좋아하거든요.
잘 어울리는데? 아, 진짜? 응. 계속 안 와가지고 마침 오늘 유나 있는데 이상이 왔어요. 이쁘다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밖에 없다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뭔지 알지? 이런 거. 근데 요즘 또 골드가 대세 아니겠니? 그래서 골드도 사고 이거 양쪽 다르게도 이쁘다. 예쁜데? 난 이런 거 좋아하거든. 원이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<laughs> 이쁩니다. 진짜. 내 스타일. 정말요? 응. 사랑해요.
이제 밤이 됐어요.
반토막 이상 난다고. 게다가 스트레스 받지.
와,
그리고.
외부 모습이에요. 1, 2층으로 돼서 밑에는 주차장이랑 여기도 화단이 있는데 밤이라서 안 보이네. 집에 갑니다. 안녕. 바이.